자, 요거 한번 봐봐라. 요렇게 주어져 있고 조건 하나 들어있지. 이거 0,1이야, 0,1. 요거 0,1 맞지? 그 다음에 여기서 integral integral 이렇게 있는데 integral끼리도 계산되지. 이렇게 integral 묶을 수 있다면 계산되는 것보다 묶어보면 얘하고 얘 묶는 거와 동시에 마이너스가 들어가므로 이거 없어지지 이거. 그 다음 얘 안에 마이너스가 하니까 x만 남겠지. 그 다음에 빼기 해봤자 그대로 1dx 이렇게 되나? integral x 플러스 1dx 맞지? 이거 적분하면은 요거 2가 되고 1이 있었으니까 2분의 1이 내려오지. 그지? 요거는 1 더하기 1 해서 2가 되고 적분하고 있는 거야 지금. 요거 알지 이거? 적분 이거 공식 알잖아 이거. 이렇게 되는 거. 그지? 그 다음에 1은 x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이게 부정적분이잖아. 구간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돼. C 때문에 이게 들어온 거야 이게. 그거 볼 거 없어. 0,1이면 이게 바로 c야 c. 요걸 기억해 달라는 거지. 내가 하는 거는 뭐 이 풀이를 기억해 달라는 것보다도 0,1이라면 적분상수 c가 1 된다는 거야. 0,1이라는 거야. 0, 0 될 거니까. 그지? 그럼 여기 이렇게 되겠잖아. 그 다음에 x의 자리에 4를 넣어달라 했으니까 4를 넣으면 16에다가 8 플러스 4 플러스 1 12에다가 13, 13. 오늘 금요일인가? 아, 금요일 아니네. 13일에 수요일이네. 여기까지 하자.